영주시청. 영주시청에 오늘 왜 왔나? 올라, 올라, 올라. 영주시청에를 왜 왔느냐? 오늘 여기 누가 하나 일 인 시위를 한답니다. 일 인 시위. 일 인 시위를 한다는데 무슨 이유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음. 아, 여기가 영주시청이야. 아저씨, 여기 뭐 일 인 시위 하는 사람 있다디요? 여기 일 인 시위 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일 인 시위 하는 사람 어딘지 알아요?
아니요, 전 모르겠어요.
예? 아하, 여기서 일 인 시위를 하고 앉았구나.
어, 형님 언제 오셨습니까?
이건 뭐 살 일이야 죽을 일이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 잘못된 거를 바로 잡아야죠.
뭐 하는 일이야 지금?
여기 저 효문화진흥원 엉터리 심사, 참 이 재심사를 촉구하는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떻게 해서 앉아 있는 거예요?
이 영주의 상징이 선비정신이지 않습니까?
큰 소리로 얘기하세요. 안 들려요?
영주의 효문화진흥원은 영주의 정신입니다.
예.
영주시의회가 발목을 잡아서 십 년 동안 방치했다가 영주시가 그거를 보건복지부에 반납을 하려고 했는데 보건복지부에서 국고보조금을 집행한 것을 반납을 할 시에는 다섯 배에서 여섯 배 페널티를 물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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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니까 백억을 지원받았는데 육백억 정도를 물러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예. 예.
개관을 하는데 이제 직원 채용을 합니다.
음.
첫 출발 직원 채용을 하는데 엉터리 심사가 자행이 되었습니다.
직원 채용. 예. 예.
그 정확한 익명, 익명을 요구하는 그 분한테 제보를 받았는데, 자, 채용 심사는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아, 공정해야지.
예. 그런데 그 심사위원이 네 분이 들어왔습니다.
예.
자, 면, 원장 후보자가 두 명 신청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박모 씨하고 경주대학에 계시는, 재직하고 계시는 그 한 분이 원장 신청을 하셨고, 또 산림계통에 종사하는 분이 팀장을 지원을 했고, 또 팀장에 동양 철학 박사, 그 제입니다.
예. 음. 음. 음.
지원을 했어요.
예.
그런데 심사위원 한 분, 동양대학의 이정화 교수입니다. 이정화 교수가 한 분한테는 만점을 주고,
예. 예.
그리고 전공자한테는 육십 점을 줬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이 점수를 그래 줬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래서 자, 그거는 그 같은 심사장에 들어갔던 관계자들, 뭐 심사위원이 될 수도 있고, 제가 어, 현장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거를 어, 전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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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익명을 보장 좀 해달라는 전제 속에서.
예.
그래서 제가 그 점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영주시에 정보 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아직까지 그건 공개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
공개 정부에 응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자, 심사 면접 사항이 뭐였냐 하면은요, 효문화 관련 분야의 전문 지식.
예.
산에서 나무하던 사람이 효문화 관련 전문 지식이 높을까요?
예.
아니면 효문화의 핵심이라고 하신 동양 철학을 전공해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관련 분야에 뭐 오 년 이상 근무하고 평생을 이 선비 정신을 연구한 사람이 관련 분야의 전문, 전문성이 높을까요?
근데 얼핏 들어봐도 심사위원들이 매 어련히 알아서 했으려고.
그러니까 심사위원 네 분 들어오셨는데 세 분은 참 뭐 공정하게 뭐 점수 차이를 안 주시고, 자, 이정화 교수가 사십 점을 차이를 낸 거예요.
어. 맨 그거는 보는 사람 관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비공식적으로 전해 듣기로는 삼십 점이 부족해서 어, 이 위가 됐다, 이렇게 이제 그 됐어요.
예.
그러면 다른 분들은, 다른 세 분은 뭐 비슷하게 줘서 내가 십 점 정도가 위고 이종화 교수가 사십 점을 차이 냈으니까 이게 딱 떨어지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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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그동안에 모든 인사채용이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었다면 영주시는 문제가 있는 것이고, 자, 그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예. 예. 그건 가정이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정보 공개 청구를 통해서 어, 바로 잡아야 되지 않, 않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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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뭐 효문화진흥원에 대해서 내가 그, 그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효문화는 내가 십 년 전부터 만들어질 당시부터 효문화진흥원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전국 최고의 기관으로 만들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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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효문화진흥원 아시다시피 전국에 두 개밖에 없는 기관입니다.
예.
정부에서 국책사업으로 어, 뭐 물론 사업비는 주지 않지만 지금 현재는, 그러나 그 효용성은 대한민국에서 꼭 필요한 기관이라는 점이에요.
예. 예, 그건 좋은데 지금 이게 발표되지 않는 상황을 가지고 지금, 예.
자, 그러는데 지금 뭐 제가 시위를 하고 정보 공개 청구를 하고 또 언론 저에서 보도를 하고 이러니까 지금 잠정 보류 상황에 있는데, 결국 잠잠해지면 어, 발표를 하고 뭐 관련 담당과에서도 어, 다시 노인 장애인과가, 예, 노인 장애인과가 담당 주무과입니다.
음. 어느 과가 담당입니까? 노인장애인과. 예.
그래서 저는 어, 당사자로서 이 억울하지만 차후에 다시 지원하라 뭐 이런 말만 자꾸 이 하시는데 이건 정말 잘못되었다.
예. 예. 예.
내가 거기 가든 안 가든 영주의 인사관행 바로 잡아야 되겠다.
예. 예. 아, 그거는 시민 정신이 좋은 거고.
예, 그래서 제가 참 이 바쁜 가운데도 이, 이 진실을 바로 잡기 위해서 이렇게 피켓을 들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내가 여기에 데이터가 다 돼가지고 더 방송은 못 하겠는데, 저건 성과를 거두시고 좀 잘못된 체계는 본인의 조금 힘든 부분도 있지만 바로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하실 거면 준비를 철저하게 오셔, 오셔야지. 예.
예.
예, 그래서 뭐 우리 이 영주 티비에서도 정말 이 영주의 진실을 바로잡기 위해서 상당한 노력을 하고 있는 데 대해서 이 항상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특히 이번 기회에 우리 영주방송에서 또 적극적으로 이 잘못된 관행을 바로 잡는데 앞서 주시면 내가 저도 어, 미력이나마 최선을 다해서 이걸 바로 잡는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죠. 당연히. 예. <laughs> 예, 오늘 고생이 많습니다. 그래, 그래 있다 보면 지질 생기겠는데?
아유, 뭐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이거 뭐.
<laughs> 아, 일단, 뭐, 그것도 투쟁이니까.
예, 그래서 참 혼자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뭐 원숭이 구경하듯이 공무원분들 지나가는데 내가
예. 아니, 난 잠시 앉아있어도 궁디 차고 와가지고 못 있겠다.
업무에 내가 방해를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참 이, 이 선비답게 여기서 뭐 굶어 죽더라도 뭐 철야 이 단식 농성을 할 생각인데 참 어제 밥도 안 먹고 와가지고 어제 속이 상해서 밥도 못 먹고 왔는데 그러니까 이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단식까지는 가면은 곤란하고, 시에서도 누가 내다봐야 되는데 아무도 없네? 뭐, 그럼 단식해가지고 잘못하면 사람 하나 다치면 왜 이러고 이러노?
제가 그래서 동양 시장님은 또 이 동양대 최성해 총장이 오늘 취임한다 그래서 거기 가셨고,
이거 시장실 앞이네. 예. 최성해 씨 취임합니까, 오늘?
내가 동양대학에도 이정화 교수가 동양대 교수여서 그 앞에서 피켓을 들고 항의를 하다가 왔습니다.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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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뭐 금요일이기 때문에
동양대학 교수가 왜 좀 기준을 잘 잡아가지고 좀 다른 이런 대상에는 안 올랐으면 좋겠는데 왜 올랐노?
그러니까 문제는 이 심사위원들이 이런 채점을 방지할 수 있는 장치를 영,
동양대학 교수가 주직에 그 평정을 그 잃었다고 생각합니까?
네?
동양대학 교수가 평정을 잃었다고 생각합니까? 객관성을?
그 객관적으로 백 점을 주고 육십 점을 주는 이런 심사는 대한민국에도 이런 심사는 없는 것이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동양대학교에 무슨 뭐 의탁이나 위탁이나 어, 뭐 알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자, 상식을 가진 교수분이 이런 점수를 줬다라는 것이 정보 공개를 하면 백이라이 드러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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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내가 전원을 받았기 때문에 어 뭐 심증이고 추측인데, 그렇기 때문에 당당하면 영주시가 그거를 공개를, 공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아, 동양대학 요번에 이름 크게 날리네. 예, 예,
그래서 거기도 내가 이제 동양대 이정화 교수가 얼마나 훌륭한 분인지 알리기 위해서 피켓 시위를 하고 지금 영주시로 오는 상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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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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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알고 지금 이거 다 됐기 때문에 끄겠습니다. 그런데 에, 건강도 좀 생각해가면서 어, 좀 요번 이 일이 어떻게 잘못되는 거는 바로 잡는 거는 좋으니까 바로 잡도록 한번 해보시고 시청에서도 바로 잡도록 해주는데 또 이게 자기네들이 할 일을 놓쳐서는 안 되지.
예.
왜 이런 이런 그 평형이나 객관성을 잃어가지고 이렇게 불평을 갖게 하면 안 되지.
한마디만 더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영주시는 그 일반 인사의 원칙, 일반 기준을 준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이 심사위원회 이런 편파적인 판, 판정을 이 번복할 못하게 하는 장치가, 제도적 장치가 전무했고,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 세부 규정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의 인사가 뭐 어떻게 됐다는 것은 추측만으로 알 수 있을 뿐인데, 예.
예. 예. 예. 예. 예, 잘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시장님이나 부시장은 잠깐 왔다 갔어요?
어, 이 행사가 많아서 이 다른 출타 중이라고 제가 전언을 받았고요. 자, 그래서 영주시는 지금이라도 모든 일반 그 채점 기준에 있어서 최고점과 최하점, 심, 심사위원이 누군가가 한 명 편파 판정을 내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도록 최고점, 최하점을 배제하거나, 또 심사위원 가운데 제척 대상자를 고지를 해줘가지고 이해관계 당사자를 심사위원으로 참여하지 못하게끔 고지를 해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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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영주시는 일반적인 이 원칙조차도 지켜지지 못, 못한 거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이, 근데 밖에 있는 응시생이 그런 거를 지적할 정도로 그렇게 객관성을 잃어서 되겠나 싶은 생각이 들긴 했는데, 저도 지금 뭐 앞뒤를 잘 모르는 입장에서 이거다 저거다 말을 하기는, 단정하기는 에, 곤란합니다만은, 그래도 여기에 객관성을 잃어서 한 사람이 이렇게 시위를 하고 뭔가 물으면은 시에서는 대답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개미 새끼 한 마리 없는 거는 잘못된 거네.
예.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시고 건강 좀 챙기십시오.
예. 아유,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한잔하고 가지.
예. 어디로 갈까요?
밖에 나가자.
예? 여기.